네, 제로 베이스 예산 기법을 활용한 예산 편성의 구조적 점검에 대해서 제가 건의를 드렸습니다. 도시관리 추진 계획에서 보면 그 구조적 점검을 추진하실 예정이시고, 지방보조사업이나 운영평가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토대로 사업 타당성에 대한 원천 재검토, 예산 편성 예정이시네요. 예. 일단 고민해 주신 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요. 이 추진 계획 외에 네 가지를 좀 제안하려고 합니다. 예, 첫 번째, 국토비 연계 사업이나 민간 보조금 위탁 사업 등에서 사업 성과 실집행 등을 좀 분석하시고, 그래서 좀 반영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 합리적인 좀 배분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산 낭비를 좀 예방하고 필요 사업은 집중해서 실시하시는 걸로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 한정 자원을 효율적으로 좀 배분하시는데 목표 사업을 최적화하시는 포인트를 좀 잡으셔서 방향을 그렇게 진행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네 번째, 예산 편성의 투명성이라든가 책임성 강화를 좀 더 검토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제로베이스 예산은 단순히 예산만 절감하는 게 아니라 제가 생각하는 거는 재정의 어떤 전략적인 운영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정책 효과성도 제고하시고 예산 운영에 어떻게 보면 혁신적인 방향 전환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서 더욱 철저하고 적극적으로 반영하실 것을 주문합니다.
네, 의원님께서 지난번에 그 행감 때 지적하셨던 거에서 더하여서 여러 가지, 네 가지 압축해서 말씀하셨는데요. 저희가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그 마인드로 예산 절감을 위해서 기본 베이스에서 다시 시작하는 방식으로 추진을 하고 있고, 특히 원래는 그 읍면동 사업들이 항상 정해진 패턴대로 계속 사업으로 편성이 되고 있는데, 그것을 좀 집중적으로 다시 원점에서 검토해서 진행하려고 원래는 거기에 역점을 두려고 하고 있고요. 방금 의원님께서 좋으신 말씀 그 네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하신 부분은 저희가 잘 반영을 해서 내년도에 예산 성립할 때 충분히 반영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읍면동 감사 반복 지적 방지를 위한 유적 관리 강화에 대한 처리건입니다. 추진 실적 및 계획을 보니까 이제 두 가지로 좀 정리가 되네요. 그래서 다양한 내용과 대상의 교육을 추진 예정이시고, 그 다음에 공유 게시판을 지금 신설하시는 분을 고민을 하셨네요. 그렇죠?
네, 네.
예. 저는 읍면동 감사 반복 지적 사례의 실질적인 어떤 개선은 교육이나 예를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구조적인, 제도적인 어떤 이런 대안 방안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 가지 더 추가 부탁을 드리면 전반적인 걸 좀 분석하시고요. 좀 표준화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하신 것처럼 교육하시고 같이 공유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지속 관리 체계를 좀 마련을 하셔서 행정의 어떤 품질 향상을 통해서 행정 신뢰가 제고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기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어서 그 법률 홈닥터 공백 발생 시 행정적 대응 체계 마련 필요 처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조치 결과를 보니까 지금 법률 홈닥터는 배치를 완료하셨네요.
네,
예, 공석이었었는데 이제 배치 완료하셨고요. 그 다음에 변호사 공석 시 대응 체계도 구축을 하셨어요.
네, 네.
그렇죠? 예. 이 그 법률 홈닥터는 대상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예. 뭐 기초생활 수급자라든가 차상위 계층, 또 뭐 장애인이라든가 다문화 가족, 그 다음에 범죄 피해자, 이렇게 대상이 제한되어 있는 취약 대상자를 대상으로 하는 홈닥터이기 때문에 이 법률 홈닥터 운영은 이런 취약계층 대상으로 하는 최소한의 어떤 법률 복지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고민하셔서 이렇게 배치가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이 신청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적극 행정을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네, 분세 오거리 미디어 파사드의 활용 변화 및 수익형 콘텐츠 도입 건의건입니다.
네.
조치 결과를 보니까 그 차별화된 콘텐츠를 제작 중에 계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당초 분세 오거리 미디어 파사드가 경관 조명으로 설치되었다고 명시를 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투자 대비 비생산적이고 비효율적이었다, 이런 계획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도 5개 광역의 특정구역 지정 심의를 통해서 공공성 목적의 시정 홍보에 한하여 표출이 허가되는 성과를 거두셨네요. 예, 이 부분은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게 되고요. 미디어 파사드는 그 경관 창출을 넘어서서 문화예술이나 정보 전달, 그리고 광고 브랜딩은 물론이고요. 도시 빅데이터나 사물 인터넷을 기반으로 하는 그 실시간 반응형 콘텐츠로 운영이 되어야 된다고 방향성을 저는 이렇게 제시를 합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검토를 통해서 공공성은 물론이고요. 수익 창출, 이 기능을 좀 겸비해 주시는 거를 좀 모색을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 미디어 파사드가 시민과 함께 성장하는 소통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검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네, 31쪽입니다. 반려 민원 원인 분석 및 사전 예방 대책 강구에 대한 건의 사항입니다. 조치 결과를 보니까 민원 처리 상황 확인을 매월 점검 분석 실시하시고 계시네요.
네.
그리고 사전 안내 책자라든가 내지는 QR코드 등 다양한 다채널 민원 안내를 강화하시고 계시는 조치를 하셨습니다.
예.
예. 저는 반려 민원은 기본적으로 행정력 낭비는 물론이고 민원인의 불만을 또 한 번 초래하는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사전 예방이라든가 절차 개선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 있다고 생각이 돼서 사전 상담 제도를 좀 활성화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전화라든가 방문이라든가 온라인이라든가 현장의 민원 도우미라든가 이런 걸 활용해서 사전 상담 제도를 좀 활성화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민원 서류 요건을 좀 명확히 사전에 안내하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민원 서류가 제대로 안 돼서 반려가 되는 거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 예시라든가 또 그 관점도 수요자 관점에서 행정적인 관점이 아니라 수요자 관점에서 예시를 좀 하셔서 요건이 좀 명확히 사전 안내되도록 이렇게 부탁을 좀 드리고요.
네.
전반적으로 반려 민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제가 살펴본 결과는 그냥 단순한 서류라든가 내지는 이런 것 때문에 발생이 되는 거라서 좀 더 수요자 관점에 적극 행정 서비스를 하신다고 하면 많이 예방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돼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인 검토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체육계 보조금 예산 편성의 적정성 강화에 대한 서류 보고입니다. 보니까 원인별로 대응 조치를 하셨어요. 그러더니 추가로 좀 주문을 하겠습니다. 단계별로 대응이 좀 필요하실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전에 좀 점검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집행할 때, 그 다음에 사후 등에 단계별로 좀 분석 검토를 하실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여튼 이렇게 단계별로 하면서 예산이 최소한도 불용액이 정말 불용액 0을 목표로 최소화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좀 해주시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불용액이 최소화되어야 사실은 재정 효율성이라든가 정책 신뢰도가 향상이 되는 거니까 앞으로도 추후에 이렇게 지속적인 검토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존관리에 철저를 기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그 시립 화장시설 건립에 따른 시민 공감대 형성 및 상생 대책 필요 건의건입니다.
네,
안전성과 타당성에 대한 객관적인 정보를 지금 제공하셨고, 화장시설 벤치마킹을 실시를 하셨고, 그 다음에 입지 지역에다 지금 덕평 휴게소 내 나들목 생활 SOC 확충을 방안을 좀 모색하셨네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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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그리고 시민이 직접 참여하는 소통 기구를 구성하는 등 여러 가지를 조치를 하셨는데,
네, 네.
지금 현재 현황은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로는 이제 외면적으로 이제 반대를 하신다든가 이런 부분들은 조금 많이 조금 자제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외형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네.
네, 수의계약 시 관내 업체의 요구를 향상 제고 필요 처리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네.
보니까 그 한계, 관내 업체와의 계약 추진의 한계점을 관내에는 자격 요건을 충족하는 업체가 희소한 실정이다.
예. 예, 예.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요. 사실은 이게 악순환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뭐 가능하다면 컨소시엄 형태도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하도급이나 이런 것도 좀 고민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전 교육이나 컨설팅을 좀 지원하셔서 이들이 요건을 좀 강화할 수 있는 사전 안내를 좀, 부탁을 좀 드리고요.
네. 아, 예. 네.
그래서 이게 오히려 선순환 구조를 가져오면서 수의계약이 원활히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의지를 가지시고 좀 선도적으로 방향 제시를 좀 해주시고요.
예. 네.
이렇게 좀 하셔서 소상공인도 보호하고 또 지역경제도 좀 활성화할 수 있도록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예. 네.
네, 그 채용 결격 사유 규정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제도 보완 필요 건의건입니다. 조치 결과를 보니까 결격 사유 검증 절차를 체계화하셨고, 그 중에 금융기관 징계 사실 확인서도 포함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인사규정도 지금 보완 예정에 있으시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네. 저는 청소년 시설의 직원 채용은 단순히 인력 충원이 아니라 교육적인 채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청소년의 그 삶의 신체적으로 정서적으로 영향이 지대한 만큼 각별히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특히 청소년은 안전이나 인권 보장이나 이게 포인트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성범죄나 아동학대 이력이라든가 내지는 인권 감수성, 또 아동 청소년 권리 이해도, 또 내지는 정서적 안정적인 어떤 대인관계 능력 이런 거를 앞으로도 추가로 좀 검토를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청소년 시설의 그 직원 채용은 단순 인력 충원이 아니고 교육적인 어떤 채용이며 또 나아가서는 단순 고용이 아니라 미래 세대와의 어떤 약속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청소년의 성장이나 장애가 될 건지 청소년의 등불이 될 건지 이 부분에 집중하셔서 청소년의 올바른 성장을 위해서 직원 채용에 앞으로도 각별히 만전을 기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학교 밖 청소년 전용 공간 조성 시 사회적 방식 설계 필요에 대한 건의건입니다. 조치 결과를 봤는데 그 심리적인 개방감을 고려한 공간 조성, 다양한 기능을 갖춘 복합 공간, 지역사회 연계, 또래 교류 활성화, 학교 밖 청소년 전용 공간 꿈 조성 조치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사실은 이게 학교 밖 청소년은 사실은 그 관계 회복의 출발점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공간에서. 그래서 단순 장소가 아니라 사람과의 어떤 연결, 커뮤니티 공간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 연결, 어떻게 보면 그 열린 접근성이죠. 그렇죠? 접근성이 좀 열려있고, 자율적인 공간, 그 기관에서 지시하는 공간이 아니라 자율적으로 선택해서 아이들이 갈 수 있는 이런 공간을 좀 조성을 하시면 관계 형성에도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곳에 전문적인 인력을 좀 상주를 해서 수시 상담이나 이런 게 가능하게 이렇게 해서 어떤 그 사회의 그 체험이나 커뮤니티가 연결될 수 있는 이런 공간으로 좀 다시 거듭났으면 하는 부탁을 좀 드리고요. 그런 차원으로 심리적인 안정이라든가 사회적인 연결에 어떤 이 공간이 기본적인 어떤 휴식 공간을 넘어서 회복의 공간이 될 수 있도록 각별히 더 신경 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수의계약 시 건설업체 이용률 향상 제고 필요 처리건입니다. 조치 결과에 대한 의견입니다. 먼저 수의계약 기존 한 70% 정도 된다고 말씀하셨죠, 그렇죠? 예, 지속적으로 좀 관리하셔서 더 높일 수 있도록 노력을 좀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공영기획팀이나 전략경영관리팀의 그 수의계약의 한계를 지금 분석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분석 대안으로 제도적인 육성을 좀 건의를 드릴게요.
그래서 지역의 그 기획자나 지역의 청년 기획자 이런 분들에 대한 지원 사업을 통해서 실적 확보형 공공사업도 좀 하시고 사업자 등록 컨설팅도 좀 하셔서 예, 이런 분들을 제도적으로 좀 육성을 좀 할 수 있는 문화재단이 되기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또 하나 아울러 지금 이제 상황이 다 틀린 거잖아요, 그렇죠?
예.
앞으로도 이렇게 문화재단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상황에 따른 그 수의 계약 요건을 좀 어떻게 하면 강화시킬 수 있을까, 그 관내 업체에서 이런 부분들도 대안을 좀 모색하셔서 이천문화재단이 그 지역 예술인이나 지역 업체가 함께 동반 성장하는 데에 있어서 지역 문화 풍토 확산의 거점이 될 수 있도록 각별히 적극적인 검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